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출발합니다. 주말 2연전을 위해서 출발하는데 오늘 하루만 산행할지 내일까지 이틀까지 산행할지는 뭐 산행지 가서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일단은 1박 2일 산행을 하려고 출발합니다. 지금 06시 현재 기온은 영하 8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7시 37분이고요. 일몰은 17시 37분입니다. 해가 한 3, 40분 길어진 것 같습니다. 한 30분 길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딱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침에는 영하 거의 뭐 8도, 많게는 10도까지 내려와 버리고, 한낮에는 또 영상 거의 한 10도까지 올라와 버리니까 이 옷을 두껍게 입었다가 낮에는 또 벗어야 되고 막 그렇습니다. 산행 중에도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체온 조절하는 것이 상당히 빡셉니다. 자, 오늘 내일 산행까지 하려고 오늘 출발했으니까 보급, 부식, 식량, 물, 장비 다 <laughs> 챙겨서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서 귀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서 최강의 절벽으로 한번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산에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장비 챙기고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옷을 다 입었습니다. 자, 오늘은 올겨울 들어서 처음으로 이 오버트라우저 군복을 입었습니다. 어제 오리털 패딩 입고 가다가 패딩이 나뭇가지에 미끄러지면서 찢어져 가지고 터져 버렸거든요. 안에 오리털이. 그래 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내피를 입고 바깥에 미군 군복을 오버트라우저, 이건 순정인데 이거 하나 입었습니다. 지금 기온이 영하 한 10도에서 13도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은 또 이렇다가 한낮 되면 영상 한 7, 8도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그러니까 낮밤에 기온차가 한 20도 정도 납니다. 자, 주말 2연전을 가기 위해서 오늘도 왔으니까 준비해서 올라가 볼게요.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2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등산화 신고 스패치 차고 다 됐습니다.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정상 치고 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산에 능선을 탈 때는 능선은 산의 고속도로거든요. 중간중간에 위성지도 켜가지고 위치를 파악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산 하나 넘어가는 거는 순식간에 넘어가 버리거든요. 어제 황구가 그 이장에 있는 무덤이 저쪽 능선에 있었고, 그 다음 여기에 나무 사이 풀이 소복하잖아요. 이것도 무덤이거든요. 이 무덤 앞쪽에 이쪽에 한번 넘어가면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절벽이 이쪽일 겁니다, 아마.
자, 아침이라서 아직은 엄청 쌀쌀합니다. 지금 영하 한 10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해가 이쪽으로 넘어오기 시작하면 기온이 빨리 올라갈 겁니다. 자, 이 회향나무를 한 100m 이상 뚫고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씨, 반죽네요. 이게 도라지 삭대, <laughs> 이게 산나리 삭대입니다. 자, 오늘부터 봐야 될 절벽이 이거거든요. 이 능선부터 봐야 되는데 가기 전에 이쪽에도 급경사 절벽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아직 해가 나오기 때문에 이쪽은 한 12시 돼야 해가 이제 비스듬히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한 시간이 빨라서 땅이고 뭐고 다 꽝꽝거려 있습니다. 도라지 봐도 캘 수도 없지 있죠. 일단은 탐사를 해야 되니까 여기 올라가서 저 굵은 나무에 로프 세팅해가 이쪽으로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제 오늘 드디어 오늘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저 건너편 절벽에 있다가 회향나무가 너무 많아서 그냥 패스하고 한 골 건너왔습니다. 오늘부터 봐야 할 절벽이 이쪽이거든요. 이쪽하고 저 옆으로 가면서 봐야 됩니다. 자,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 세팅했습니다. 그 중급에 이 노간주 나무거든요. 이 나무는 작아도 엄청 단단합니다. 소나무보다 더 단단하거든요. 여기다가 로프를 세팅했으니까 지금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이 중간 능선 이 뒤편으로 한 세 번 정도 넘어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 저 한 골 또 건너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자, 로프가 한 20m 내려오니까 이거 보시죠. 절벽 아래쪽에 이건 도라지 삭대죠. 자, 상당히 짱짱한 삭대가 하나 있는데 이 나무 밑에 이 근처에 있었을 겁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묵은 삭대도 있거든요. 요 근처에 있습니다. 자, 요 아래는 강입니다. 자, 절벽 맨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아까 그 삭대는 못 찾았거든요. 그는 봄에 와서 찾는 걸 하고 저측입니다. 저기서 로프 체계를 풀고 지금 이 밑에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죠. 요거는 붙어 있는 것 같거든요. 요거 살펴보고 이 밑에 한번 보면서 다시 올라가서 저쪽 절벽하고 이쪽 절벽 턱도 괜찮거든요. 로프를 이 좌측으로 좀 이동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 삭대에 있는 거 자원이 있다는 거 확인만 하고 지금 저 건너편 절벽 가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서 저 위쪽에서 로프를 타야 되기 때문에 한참 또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절벽이 엄청 빡셉니다. 이 능선처럼 칼 같은 능선이 있고 중간중간에 또 절벽이 있기 때문에 한번 내려가서 중간중간을 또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이런 절벽이. 또 더군다나 회향나무도 <laughs> 꽉 있고 이러니까 진도가 엄청 늦네요. 저 건너편 절벽 가기 전에 이 뒤편으로 이 급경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거 하나 살펴보고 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해가 이쪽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기온이 급격하게 올라가거든요. 오버트라우저 이거 점퍼를 하나 벗었습니다. 자, 좌측으로 한 골 건너가기 전에 로프를 세팅해서 이 절벽 중간 턱을 보려고 내려왔습니다. 이 보시죠. 여기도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죠. 야, 씨. 좀 걸려 있으면 좋은데 이 근처입니다. 끌고 보고 있으면 찾고 없으면 못 찾습니다. 자, 로프가 한 45m, 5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절벽의 맨 아래쪽이거든요. 야, 이런 데가 이 초대물이 딱 한 방 있어줄 만한 장소인데 보이진 않으면, 이 절벽은 저 건너편, 황구가 건너가야 할 절벽의 맨 아래쪽입니다. 그러니까 이 밑에까지 같이 보이거든요. 이 밑에까지는 안 내려왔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해가 지금 역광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이쪽 절벽 능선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지금 이쪽 절벽까지는 회양나무가 꽉 덮여 있고, 이 건너편 이쪽 능선부터는 회양나무가 좀 덜 하거든요. 이제부터 대물을 볼 장소 같습니다. 회양나무 참 징글징글합니다. 올라가서 저 위로 건너가 가지고 저 능선 쪽에 로프 연결해서 이 능선 이쪽, 지금 이쪽 방향에는 도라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중간 능선하고 저 뒤편하고 로프 타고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쪽으로 또 건너갈게요. 자, 로프가 60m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 아래가 지금 난간인데 이쪽까지 내려가기는 로프가 짧잖아요. 이 끝이거든요. 자, 이 지금 밑에는 수직벽이기 때문에 일로는 못 내려갑니다. 이 위쪽에 도라지가 있는지 대충 살펴보고 이 옆으로는 내려갈 만하거든요. 이쪽에 로프 풀고 이쪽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게요. 야, 참 회양나무 징글징글하네요. 끝도 없이 있습니다. 자, 올라가서 로프를 한 30m 올라가서 로프를 좌측으로 꺾어서 이 골 사이로 내려왔습니다. 이런 자리가 중간에 회양나무가 꽉 덮여 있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이런 자리가 좋거든요. 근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이런 턱들도 좋고. 자, 올라가서 이쪽 능선은 패스하고 그 다음 능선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 일일이 다 찾을 필요, 다 내려갈 필요 없습니다. 없으면 패스하고 빨리빨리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이러다가는 해 빠지겠습니다. 자, 오늘 보고 좀 시원찮으면 내일은 이쪽 절벽을 안 오고 다른 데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그걸로 해보니까. 자, 다시 60m 올라갑니다. 자, 이제 한 20m 올라왔습니다. 자, 절벽 난간 턱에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고 올라갈게요.
자, 시간이 벌써 119, 1시 10분입니다. 1시 20분입니다. 초코 하나 먹고 다음 능선으로, 이 능선은 패스하고 그 다음 능선으로 넘어가 볼게요. 대충대충 보면서 가겠습니다. 그냥 도라지가 있으면 하면 내려가고 없으면 패스하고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일일이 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려니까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도라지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패스할 거는 패스하고 걸어가야 됩니다. 도라지가 있다면 원래 한 골 한 골 다 봐야 되는 게 맞는데 이쪽 능선은 패스하고 그 다음 능선으로 넘어가 볼게요. 초코 하나 먹고 5분간만 쉬었다가 오후 산행을 시작합니다. 자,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얼추 봐질 것 같네요. 지금 이쪽으로 한번 내려갔다 오고 저 아래까지는 한 100m 되는 것 같습니다. 60m 로프 다니는 데까지만 한번 내려가 볼게요. 가갖고 한 골 건너서 이거 보고 그 다음 저 건너서 저쪽 거 보면 오늘 뭐 산행이 마무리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벌써 2시거든요. 한 번 내려갔다 오는데 1시간씩 잡고 세 번 내려갔다 오면 거의 5시, 4시에서 5시에, 5시에 하산하면 시간이 빡빡한데 일단 한 4시까지는 산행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저 아래 촛대바위까지 한 100m 됩니다, 여기서. 자, 야, 지금 절벽이 이런 턱들은 좋은데 이런 턱이 괜찮으면 손 타기가 쉽거든요. 이리 수직 직벽 비슷하면서 이 턱이 있어야만이 손을 안 타는데 지금 다 손이 타서 없는 겁니다, 도라지가. 자, 굵은 나무가 없으니까 여기 작은 나무 한 세네 개에다가 로프 연결해서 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정상에서 출발한 로프가 한 50m 정도 내려왔습니다. 야, 이런 데는 회향나무도 별로 없고 참 좋은데 도라지는 삭대는 전혀 안 보입니다. 자, 올라가서 이 뒤편으로 한번 꺾어 볼게요. 로프를 이 중간쯤에서 꺾으면 되거든요. 저 위에 난간에서 좌측으로 꺾으면 됩니다. 자, 60m 다 내려와서 이 촛대바위 앞에까지 왔습니다. 아까 저 위에서 영상으로 당기는 게 바로 이 바위입니다. 자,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고 올라갈게요. 도라지 캐는 것도 황구가 할 일이지만은 절벽에 내려왔을 때 여기다가 중간중간에 도라지 심는 것도 황구가 할 일입니다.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이제 한 30m 올라왔습니다. 저 아래 촛대바위 아래까지 갔다가 이제 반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서 한 두세 자리에다가 도라지씨를 심었거든요. 야, 이 회향나무가 참 없어지는 이런 자리가 참 좋은 자리인데 다 손 타는 모양입니다. 도라지가 없는 거 보니까. 올라가서 저 옆으로 안 넘어가고 하산하겠습니다. 하산해서 내일 갈 산행지를 답사해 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자, 저 아래 촛대바위 있다가 <laughs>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도라지 없습니다. 야, 이 큰 벽에 도라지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황구가 한 세 자리 정도 올라오면서 도라지 삭대를 심었거든요. 도라지를 심었습니다. 다 손타고 없는 것 같습니다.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거든요. 이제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할게요. 이쪽으로 한 100m 정도 더, 100m? 100m 정도 더 가면 이 맨 끝에 이 코너 지는데 바위가 있습니다. 그쪽에 황구가 그 여름에 도라지 꽃필 때 한 가봤거든요. 거긴 삭대가 좀 있던데, 아, 그까지는 안 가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패스해도 될 것 같네요. 이런 절벽에 60m 로프 타고 내려왔다 올라갈 때 뭐 약용 도라지를 제외하고 큰 삭대들이 하나씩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나마 <laughs> 어제는 좀 다행입니다. 오늘은 거의 뭐 없네요. 예. 이 뒤로도 아직 절벽이 계속 연결되어 있는데 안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일찍 내려가서 내일 또 하루 더 산행을 해야 되니까 오늘 또 비박도 해야 되고 잠자리도 정해야 되고 그 다음 내일 산행지도 좀 산행계획도 새로 또 짜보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중간중간에 허옇잖아요. 가에는 얼었는데 중간에는 안 얼었거든요. 이 지나가다가 물론 뭐 빠져 죽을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허리 정도까지 올 겠는데 한 1m 정도는 올 겁니다. 깊은 데는. 그러니까 그래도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저 차박하러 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밤에 이거 엄청 추울 겁니다. 영하 한 10도까지 떨어지거든요. 10도 넘게 떨어질 겁니다. 하기사 뭐 정도 루프탑 텐트 갖고 오고 정도 칠 것 같으면 뭐 단돌이 잘해가 오겠죠. 분위기만 좋고 개살구입니다. 개살구. 오늘은 개살구 자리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철수할게요. 자, 60m 로프하고 옷하고 다 집어야 하니까 배낭이 완전 한가득입니다. <laughs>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 이 저 밑에 있던 게 아니고 이 위에 지금 정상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쪽 정상에 다 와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능선 따라서 가다가 뒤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나마 하산길은 좀 쉽습니다. 저 안절벽에 가면 도라지는 있지 싶은데 안 가겠습니다. 자, 이제 철수할게요. 자, 이제 이 정상 올라왔거든요. 능선 따라서 한 500m 가다가 좌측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것도 이장일까요? 무덤인데 멧돼지가 파헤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 나무는 무덤 표시인데, 맞죠? 자, 이제 한참 가야 됩니다. 조심해서 하산 시작합니다. 여기 4억짜리 백합 소주병이 있습니다. 지금 병도 같은 4억짜리라도 이게 이니셜이나 로고가 살아있으면 값어치가 있고, 이게 없으면 별 값어치가 없거든요. 깨지지도 않고 다 이니셜이 다 있네요. 이거 가져갈게요. 이거 장식해 놓으면 이쁩니다. 이것도 이 4억짜리 병입니다. 자, 이제 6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이쪽 절벽은 거의 끝났거든요. 내년 봄에 한번 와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이제 다음 산행지도 한번 둘러보고 밥도 먹고 해야 됩니다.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토요일날, 금요일, 토요일 이틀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오늘 총평을 하니까 오늘이 일요일 저녁이잖아요. 그러니까 3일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오늘 일요일 산행했는 것은 내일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그거는 내일 총평을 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 어제 갔는 그 절벽에 꽤 괜찮은 도라지가 있었기 때문에 절벽이 큽니다. 황구가 오늘 60m 로프 가지고 찍어 보니까 60m 로프가 다 찍히거든요. 그러니까 60, 40 두 동 합쳐가지고 로프를 100m 로프를 가지고 가야만이 그 바닥까지, 강바닥까지 찍힙니다. 그 높은 절벽들은. 그러니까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 40m 로프의 무게가 이게 한 10m당 1kg 정도 잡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4kg 정도 되는데 60m 로프는 그 6kg입니다. 거기서 이게 흙 같은 게 묻고 이러면 로프가 더 무거워지거든요. 그러니까 60m 로프에 만약에 40m 로프까지 갖고 가면 로프 무게만 거의 10kg, 그리고 황구 장비하고 이런 거 합치면 그 20kg 훨씬 넘어버리죠. 그러면 거의 죽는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로프 이 두 동 갖고 가는 게 진짜 빡센 겁니다. 황구가 로프 두 동 가지고 100m 절벽을 한 두 번 정도 한번 가봤는데 그날은 진짜 산행 갔다 오면 다리가 <laughs> 우리합니다. 그만큼 이 로프 운영하는 게 힘듭니다. 그리고 로프 40m 로프 운영하는 거하고 60m 로프 운영하는 게 훨씬 어렵거든요. 로프를 한번 내려갔다 올라오면 로프를 또 사려 가지고 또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로프 사리고 땡기고 올리는 것도 엄청 힘듭니다. 물론 올라갔다 내려갔다가도 힘들지만은 로프 운영하는 것도 자체가 훨씬 힘들고, 그리고 또 더군다나 만약에 100m 로프 같으면 그날 100m 내려갔다 올라갔다도 진짜 반 죽겠지만은 100m 로프를 또 사려 가지고 옆으로 이동해서 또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게 진짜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2인 1조 정도 되면 더 좀 짐도 좀 가벼워질 수도 있고, 또 뭐 로프를 위해서 또 늘어주고 당겨주고 하면 좀 쉬울 수도 있지만은 황구는 혼자서 다 하기 때문에 이게 진짜 힘든 <laughs> 겁니다.
그래서 도라지 한 뿌리, 진짜 큰 도라지 한 뿌리 보는 것이 진짜 어렵고 빡센 겁니다. 자, 40m 로프가 다 돼가지고 그 아들내미가 아빠 뭐 필요한 거 뭐 없냐길래 황구가 <laughs> 40m 로프 하나 사달라 해놨더만 이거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산 장비를 쓰실 때는 물론 뭐 생명과 직결 안 되는 이런 것 같으면 그냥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안전과 생명과 직결되는 것은 꼭 이렇게 인정 마크가 인정 등록되는 이런 장비를 쓰셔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황구가 다른 분들이 뭐 장비를 주면 그런 장비는 안 쓰고, 황구가 쓰는 거는 등강기는 블랙 다이아몬드 거 쓰고, 그 다음에 로프도 블랙 다이아몬드, 이게 다 유럽의 그 인정 마크를 다 거친 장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슬링줄하고 이런 것도 그냥 일반 거 안 쓰고 다 메이크를 주문합니다. 가격은 좀 비싸더라도. 그래야만이 그게 생명과 안전과 직결된 장비이기 때문에 그렇게 장비 쓰실 때는 이렇게 돈을 좀 더 주시더라도 처음에 입문할 때는 아주 고급 장비는 안 쓰지만은 나머지는 좀 좋은 거 쓰셔야 됩니다. 지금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로프도 지금 이제 새가 왔으니까 40m 로프가 주종이기 때문에 40m 로프는 왔습니다. 왔는데 등산화가 벌써 밑창이 다 딸진 않은데 옆구리가 막 터질 거거든요. 그 블랙야크 거 그 등산화를 요번에 신었는데 그립감하고 그 다음에 착용감, 그 다음에 쿠션하고 이런 것은 다 좋은데 내구성이 조금 약합니다. 근데 내구성이 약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황구가 워낙 이 중량의 장비 배낭을 메고 워낙 험로를 다니기 때문에 배낭이 등산화가 버텨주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만약에 그 뭐 마인들이나 아니면 잠발란이나 아니면 그 우리나라 캠프라인의 최고급 그 등산화나 이런 거를 황구가 안 신어봤는데, 그걸 이태리 그 등산화 테크니카 포지 이런 것도 만약에 한 50만원에서 많게는 한 7, 80만 하는 등산화거든요. 그런 거를 신어볼 분들 황구가 신어보면 한 3개월 지나면 거의 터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워낙 험로를 다니기 때문에 등산화가 진짜 이 극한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등산화가 터지는 거지, 뭐 등산화가 잘못되고 이런 건 아니고 황구가 가는 단데가 워낙 척박하고 바위에서 그리고 힘받고 이러기 때문에 등산화가 막 많이 딸고 많이 터지고 이런 거겠죠. 자, 하여튼 뭐 등산화도 하나 <laughs> 또 와해 불러야 되고 로프는 하나 왔고, 하여튼 장비들도 중간중간에 다 보충을 해야 됩니다. 또 또 승용차 타이어도 갈아야 되고, 하여튼 많이 다닐 때 경비도 많이 들어갑니다. 자, 오늘 산행에서 별 내용은 없었지만은, 그렇지만은 그 내일 일요일 산행에서 괜찮은 도라지 꽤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다음 주간이 이제 택배 마지막 주간인데 설이 앞이 한 주 남았으니까 황구가 내일 영상을 기대하시면 됩니다. 내일 영상에는 도라지도 괜찮은 것도 꽤 나오고, 내일 판매할 그 약용 도라지 한두 세트, 담금용 도라지 세트, 그 다음에 그 토벌주 한 4병에서 5병까지는 못 마십니다. 4병에서 5병. 그 다음에 꿀절임은 먼저 주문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 이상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 명절 선물용으로 나갈 그 상품들하고 내일 영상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또 구매하실 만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하여튼 그래 하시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황구 한 3일 동안 60m 높아가지고 거의 반 죽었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도 살아왔으니까 하여튼 더 열심히 또 다녀보겠습니다. 내일 영상은 내일 또 일찍 좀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또 선물하실 만한 그런 것들도 몇 세트 있으니까 도라지도 그렇고 술도 그렇고 꿀절임도 그렇고 그런 거 내일 영상 보시고 또 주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